KBO가 올해 처음 개최한 2025 KBO 아마추어 베이스볼 위크가 성황리에 막을 내렸습니다. 9월 20일부터 22일까지 고척 스카이돔에서 열린 이번 행사는 리틀, 초등, 여자, 대학 야구를 한자리에 모아 팬들에게 무료로 개방했습니다. 첫날 열린 리틀 야구 올스타와 초등야구 올스타와의 경기에서는 초등야구 올스타가 6대 4로 승리했고, 여자야구 올스타전에선 A팀이 B팀을 7대 1로 꺾었습니다. 이어진 야구 클리닉에는 KBO 레전드 장종훈·차우찬·채종국·최기문이 직접 코칭에 나서 관심을 모았습니다. 이틀간 열린 대학야구 스페셜 매치에서는 A, B, C, D팀이 참가하여 결승전에서 연세대 김동주의 3타점 싹쓸이 2루타와 경희대 박효재의 호투를 앞세운 B팀이 접전 끝에 C팀을 꺾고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MVP는 김동주, 우수투수는 박효재, 우수타자는 목포과학대 강한별이 선정됐습니다. 이번 대회는 SPOTV와 KBO 유튜브를 통해 전국 생중계되며 아마추어 선수들에게 특별한 경험을 선사했습니다. KBO는 앞으로도 아마야구 지원을 이어가며 저변 확대에 힘쓸 계획입니다.